이렇게 저번에는 이런 완전 자동이 아니어서 저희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공기가 나갔다 들어왔다 할 수 있도록 조절을 했는데, 여기는 자동 시스템이라서 날씨가 많이 더울 때는 문 높이를 더 올려 가지고 바람이 더 많이 들어오게 하고요. 그 다음에 날씨가 좀 추울 때는 때로는 안 열 때도 있고 조금씩 높이를 높낮이 조절해서 옆문을 열어주는 거예요. 여기는 저희가 아직 시설이 다 갖추질 못해가지고 원래는 진짜 수작업으로 <laughs> 이거를 처음부터 아기 때부터 출하 때까지 이불이 있는 한 다 수작업으로 이렇게 덮어주고 있는 거예요. 네, 저녁에는 무조건 이렇게 손으로 다 당겨서 덮어주고 있어요. 네, 저희도 밤이 되면 이불 덮고 자듯이 얘네들도 밤이 되면 비닐을 덮고 이불을 덮어서 온도를 유지해서 이제 자도록 해주는 거예요.